산책 (조병화). 참으로 당신과 함께 걷고 싶은 길이었습니다. 참으로 당신과 함께 앉고 싶은 잔디였습니다. 당신과 함께 걷다 앉았다 하고 싶은 나무 골목길 분수의 잔디, 노란 밀감나무 아래 빈 벤치들이었습니다. 참으로 당신과 함께 누워있고 싶은 남국의 꽃밭, 마냥 세워 푸르기만 한 꽃밭. 내 마음은 솔개미처럼 양명산 중턱 따스한 하늘에 걸려 날개질 치며 만나다 헤어질 그 사람들이 또 그리워 들었습니다. 참으로 당신과 함께 영 걷고 싶은 길이었습니다. 당신과 함께 영 앉아 있고 싶은 잔디였습니다.